할렐루야! 선하고 아름다운 하나님, 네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는 저와 여러분이 넉넉하신 하나님에 대해 나눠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겠습니까? 우리가 아주 어렸을 때부터 내가 어떻게 행동하는가에 따라 부모님께 사랑을 받을 수도 그렇지 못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터득해 왔다는 건데요. 학교에 가도 우리의 노력에 따라 학교의 성적이 달라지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사랑받을 만하고 매력이 있을 때만 사랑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배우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어떻게 비춰지나 어떻게 행동하고 뭘 잘하는지에 따라 주변 사람들이 우리를 어떻게 대하는지가 달라지는 것을 매일 경험하다 보면 그러한 생각을 아주 쉽게 또 아주 자연스럽게 하나님에게까지 투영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도 혹 내 부모님처럼 내가 잘못하면 더 이상 사랑을 베풀지 않을 거라고 생각한다거나, 하나님도 교수님처럼 내가 잘못하면 F학점을 주실 거라고, 하나님도 판사처럼 나에게 유죄 선고를 내리실 거라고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그 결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노력으로 얻어내야 할 그 무엇으로 생각하게 되고, 하나님의 사랑과 인정과 그리고 용서는 우리의 올바른 삶에 대한 보상이라 생각하게 되는 겁니다. 심지어 이러한 생각은 교회 안에서도 이렇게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하나님의 은혜는 인간의 노력으로 얻어내는 것이라는 취지의 이야기가 심심찮게 교회 안에서도 종종 선포되어지는 걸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선하지만 당신은 죄인이다. 그러므로 더욱 노력해야 한다 하는 식인 것이죠. 이제 어려운 상상을 같이 해볼 겁니다. 우리가 기존에 알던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잠시 내려놓는 겁니다. 하나님에 대하여 아무것도 모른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이 하나님에 관한 이야기를 들려주실 텐데 그 이야기가 우리와 어떤 연관이 있는지 함께 생각해 보는 겁니다. 마태복음 20장을 보면 이 품꾼을 부르는 포도원 주인이 등장을 하는데요. 이 이야기는 예수님 당시의 사람들에게는 아주 익숙한 내용입니다. 성경학자들은 그 당시, 예수님 당시에 예루살렘 주변에 약 18,000명 정도의 실업자들이 있었을 거라고 추정하는데요. 매일 아침이면 예루살렘 주변에 그 18,000명 정도의 사람들이 일거리를 찾아 나섰던 겁니다. 이 비유에 보면 포도원 주인이 이른 아침 일꾼들을 구해서 자신의 포도원에서 일을 시키는데요. 이 품꾼들은 당시에 평균 하루 임금을 받고 일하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그런데 얼마 있지 않아 포도원의 일이 여전히 많이 남아있고 품꾼은 모자란 것을 본 주인이 다시 이 인력시장으로 가서 또 다른 그룹의 품꾼들을 고용합니다. 이때가 오전 9시였습니다. 그리고 주인은 오후 3시에도 한 번, 오후 5시에도 한 번 이 품꾼들을 데려다가 일을 시킵니다. 일과를 마치고 주인이 품삯을 지불하는데요. 여기서 충격적인 일이 벌어집니다. 모든 품꾼들이 똑같이 하루치 평균 임금을 받은 겁니다. 기가 막히고 말도 안 되는 불공평한 일이 벌어진 것이죠. 하루 종일 일한 품꾼들이 주인을 찾아가 불평합니다. 하지만 주인은 이렇게 답합니다. 마태복음 20장 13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인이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친구여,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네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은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네가 악하게 보느냐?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그들의 품삯은 공정함, 공의함 혹은 품꾼들이 일한 양과는 전혀 상관이 없다는 겁니다. 요아킴 예레미야스라는 성경학자는 이렇게 이 본문에 대해서 결론을 내리는데요. 예수님의 비유에서 마지막 시간대에 불려온 품꾼들이 하루치 품삯을 받은 것은 그들이 그럴 만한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전적으로, 아주 전적으로 넉넉히 베푸는 포도원 주인의 선함 때문이었다라고 말이죠. 만일 여러분 이 이야기가 우리가 아는 하나님에 대한 유일한 이야기라면 우리는 어떤 결론을 내릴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세상 속에서 우리 눈에 보이는 것처럼 행하시지 않을 것이라고 확신할 수 있다는 겁니다. 세상의 시각으로는 늦게 온 품꾼들은 그만큼 받을 자격이 없었던 게 분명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보여주신 하나님은 우리에게 뭔가를 요구하시는 분이 아니라 그저 베푸시는 분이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억압하는 분이 아니라 일으키시는 분이시며 상처를 주는 분이 아니라 치유하시는 분이시며 정죄하는 분이 아니라 용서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지금 끊임없이 요구하고 억압하고 상처를 주며 정죄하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는 우리가 일한 만큼 얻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그 원칙을 하나님에게까지 투영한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끊임없이 요구하고 억압하고 정죄하고 상처를 주는 신을 어떻게 해서든 달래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이 당연해 보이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예수님이 보여주신 하나님은 넉넉하고 선한 분이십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에게 넉넉하게 베푸는 태도는 보통 풍요로움을 누리며 살고 있거나 다른 사람들의 필요를 보고 마음의 감동이 있을 때 나타나곤 합니다. 예를 들어 저와 여러분에게 이 300개의 토마토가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 300개의 토마토를 가지고 있을 때 다른 사람에게 열댓 개를 나누어 주는 것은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또한 단 한 개의 토마토밖에 없다 할지라도 어떤 가난한 사람은 하나도 갖지 못했고 그 사람이 정말로 그 토마토를 원하는 것 같으면 내 마음이 감동이 되어서 그 사람에게 그 하나의 토마토를 줄 수도 있습니다. 베푸는 마음이 꼭 풍요 가운데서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긍휼히 여기는 마음에서도 비롯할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시는 이유는 두 가지 이유 다입니다. 하나님은 나누고 베풀어도 다함이 없는 풍요로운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넉넉하게 베푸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보시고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우리에게 베푸십니다. 하지만 우리는 어떻습니까? 나누고 베푸는데 인색하기만 한 우리의 모습을 자주 발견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이 핍절 의식을 가지고 살아가기 때문인데요. 부모님에게 충분한 사랑을 받지 못했고 누군가로부터 충분한 선물을 받아보지 못했으며 우리를 아는 사람들에게 충분히 인정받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핍절한 환경, 핍절한 상태에서 살다 보니 우리가 가진 것을 지켜야 한다고 배워왔습니다. 그런 까닭에 우리가 가진 것을 베풀고 나누다 보면 언젠가 무시무시한 곤경에 처하게 될 것이라고 여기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끊임없이 넉넉하게 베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은 선물입니다. 우리가 태어난 것은 우리 자신이 노력한 대가가 아니지요. 우리가 숨쉬는 공기는 내가 자격이 있어서 마실 수 있는 게 아닙니다. 태양이 뜨고 세상을 따뜻하게 비추지만 우리에게 아무런 대가를 요구하지는 않습니다.
비를 내려주고 땅을 풍요롭게 하며 맛있는 과일과 곡식들이 열리게 해주지만 우리는 아무런 대가를 지불하지 않아도 그것들을 받아 누리게 되는 것이죠. 그 모든 것들은 넉넉하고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아무런 대가를 바라지 않고 내려주는 만나와 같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주시고 또 베푸십니다. 왜입니까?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을 위해 우리가 무엇을 해줄 수 있는지에 관심이 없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선행보다 어떠한 행위보다 훨씬 더 크고 중요한 것에 관심을 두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관심을 두고 계신 것이 무엇일까요? 예수님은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 무엇이냐는 질문에 다음과 같이 분명하게 답하십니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만약 우리가 예수님께 하나님은 도대체 내게 무엇을 원하시느냐 묻는다면 예수님은 동일하게 이렇게 대답하실 겁니다. 하나님을 바로 알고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원하신다 라고 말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한 우리에게 사랑받기 원하시는 사랑과 자비의 하나님에 대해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물론 이것이 하나님께서 죄의 문제에 대해 단호하시다는 사실을 부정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죄를 미워하시는 이유는 이 죄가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을 해롭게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당신의 자녀들을 미치도록 사랑하십니다. 세례문답 시 우리에게 던져지는 첫 번째 질문이 있는데요. 사람의 첫째 되는 가장 높은 목적이 무엇인가 하는 겁니다. 여러분, 무엇입니까? 사람의 첫째 되고 가장 높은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하나님을 온전히 즐거워하는 것이다. 하나님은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을 즐거워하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노르위치의 줄리앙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하나님께 가장 큰 영광을 돌리는 방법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알기 때문에 우리가 기쁘게 살아가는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가장 큰 영광을 돌릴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무언가 내가 희생해야 하고 내가 헌신해야 한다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줄리앙은 전혀 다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가장 보고 싶어하는 것은, 우리에게 가장 보고 싶어하는 모습은 하나님이 얼마나 당신을 사랑하는지 깨닫고 웃는, 기뻐하는 당신의 모습이다. 희생하고 헌신해야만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라는 우리의 생각은 하나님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고 싶게 만들지 못합니다. 하지만 줄리앙이 말하는 하나님, 아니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하나님은 사랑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하나님입니다. 예수님이 알았던, 또 줄리앙이 알았던 하나님은 우리로 인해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는 분입니다. 캐서린 노리스는 놀라운 은혜라는 자신의 책에서 어린아이의 얼굴에서 발견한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소개하고 있는데요. 한 공항의 탑승구에서 갓난아이를 데리고 여행하는 젊은 부부를 본 겁니다. 이 갓난아기는 탑승하는 모든 사람들을 쳐다보고 있었는데요. 사람의 얼굴이 보이기만 하면 그것이 누구의 얼굴이 되었든지, 젊은이건 나이가 든 사람이건 예쁘건 못생겼건 행복해 보이든지 걱정스러운 얼굴이든지 상관없이 어떤 사람에게나 그저 해맑고 기쁜 얼굴로 반응했던 겁니다. 그리고 바로 그 모습 속에서 저자는 하나님이 당신이 지으신 사람들의 얼굴을 들여다보시며 하나님이 지으신 우리의 얼굴들을 들여다보시며 보시기에 좋았다 하며 기뻐하시는 모습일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었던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생김새나 감정 혹은 우리가 행한 일에 상관없이 온전한 기쁨으로만 우리를 대하시는 분이십니다. 거기에 대한 우리의 반응 또한 온전한 기쁨밖에 없을 겁니다. 잘하고 못하고와 상관없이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신다면 우리의 즉각적인 반응은 하나님을 사랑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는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을 지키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기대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유일한 능력이 되는 겁니다. 요한일서 4장 10절과 11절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여러분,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태도를 결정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기 위해 하나님의 아들이 자신의 생명을 내놓았다는 사실이 그것을 분명하게 증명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과 다른 사람들도 사랑하도록 몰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 도덕적인 행위의 발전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으므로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오늘도 우리 삶을 넉넉하게 채우고도 남을 은혜를 공급해 주십니다. 그 은혜와 사랑에 힘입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한 분만으로 기뻐하고 온전히 즐거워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영혼의 훈련 이제 네 번째 시간인데요. 이번 주 영혼의 훈련은 시편 23편으로 기도하기입니다. 여러분, 시편 23편은 하나님 나라에 대한 아름다운 표현입니다. 그 속에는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돌보시고 공급하시며 괴로운 상황에서도 우리에게 복 주시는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시편 23편이 그리는 하나님은 넉넉하게 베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공급이 있기에 우리에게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번 한 주간을 지내며 시편 23편을 묵상하고 암송해 보도록 합시다. 매일 밤 잠자리에 들기 전 이 시를 암송하고요. 또 잠에서 깨자마자 암송해 보도록 합니다. 이 한 주간 우리의 마음과 몸이 이 시편 말씀을 따라 새롭게 형성되기를 바랍니다. 매일 우리의 생각을 다시 추스려야 할지 모르지만 곧 그것이 기도로 변하는 체험을 하게 될 겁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저와 여러분에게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아멘.